아니다. 이 사람을 이렇게 세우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그 능력이 그를 살리셨다. 그런데 이 예수를 너희들이 죽였지 않느냐. 하지만 이 하나님이 죽었던 그 예수를 살리시고 또 이 능력을 행하시게 하고 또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다. 그리고 나는 이 일의 목격자다, 증인이다. 그렇게 주님을 소개하고 간증했었습니다. 그럼 설교를 듣기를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좋아합니까? 아멘. 이 설교 듣기를 좋아해야 됩니다. 이 설교하지 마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게 있죠, 그죠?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예, 설교가 잔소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죠? 설교를 잔소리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소리를 자꾸자꾸 하니까 이 설교의 어떤 부정적인 면을 강조하는 그런 말이 있죠. 이 교사들은요, 이 자기 학생들이 1년에 한 번씩 바뀌죠, 그죠? 그래서 이 1년치 과정을 잘 준비해 놓으면 이 학생들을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이드, 이 목사님들하고 여행을 갔는데요. 가이드가 설명하는 것을 열심히 듣는 부류가 있고 또 저만큼 떨어져서 잘 안 듣는 부류가 있습니다. 열심히 잘 듣는 사람은요, 거기를 처음 간 사람이고, 이 잘 안 듣는 사람은요, 거기를 여러 번 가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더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이드가 설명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생각하기를, 야, 저렇게 능숙하게 잘 하려고 하면 얼마나 많이 훈련하고 준비를 해야 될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떤 여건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당신 이 여행지 1년에 몇 번 정도 오냐 하니까 한 주에 많으면 한 주에 두 번 정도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이 50번 이상은 그 지역에 와서 같은 설명을 50번 이상 하는 거죠. 근데 대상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예, 대상이 다 다른 거예요. 올 때마다. 그러니까 이 대상이 자꾸자꾸 한 주에 한 번씩 다 달라지는 거죠. 말할 때마다 대상이 달라지니까 같은 말을 그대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이드가 너무 능숙하게 잘해서, 야, 생각을 했는데 그분은 매번 할 때마다 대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설교를 하는데 매주 설교를 하는데 대상이 매번 같은 거예요. 설교하기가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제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매주 같은 목사한테 설교를 듣는 거예요. 매주 같은 사람에게 설교하는 목사도 힘들지만 매주 같은 목사에게 설교 듣는 교우들도 힘들겠다. 그래서 제가 그 가이드를 보면서 제 설교를 매주 듣는 우리 교우들한테 참 감사해야 되겠구나. 왜냐하면 다른 목사님들은 두 번, 세 번 듣기 싫어갖고 저 멀리 떨어져 있는데 그래도 저에게 눈을 맞추고 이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는 우리 성도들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다 좋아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 너 그런 설교하지 마라고 그렇게 이 설교에 거부감을 보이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복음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세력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성전 맡은 자, 제사장들, 또 성전 관원들, 성전의 경비와 이 질서를 유지하는 그런 이 책임 있는 사람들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고 주님을 위하여 가장 열심히 살아야 할 사람들이 가장 먼저 주님의 그 복음을 반대하는 세력이 되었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여러 번 배울 수가 있는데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이 외부의 세력이 아니라 내부의 세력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고 이 복음 전하는 것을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을 여러 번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 한국적인 상황에서 복음을 가장 방해하고 또 복음을 가장 제대로 전할 수 없게 하는 그 세력이 교회 밖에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 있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핍박과 고난 때문에 한국교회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비판과 분열과 거짓과 위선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 성장을 반대하는 것은 교회 자체다라는 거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정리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방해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구체적으로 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기 싫어하고 설교하지 마라고 했는가 살펴보면요. 첫 번째, 이 베드로가 무엇을 말했습니까? 오늘 이 2절에 보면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예수님 안에서 이 병자도 낫게 되고 우리도 부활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자기들은 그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기들의 잘못이 드러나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이 설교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부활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있어야 그들이 거짓말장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예수님은 부활했습니다. 부활했을 뿐만 아니라 이 방금 이 40년이나 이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일어서게 하고 걷게 했던 그 기적까지도 누가 행했다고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했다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자기들은 예수님을 죽인 자고 자기들은 예수님의 이 반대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잘못이 드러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통 사람들은 잘못을 숨기려고 합니까? 아니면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회개합니까? 숨기려고 하죠. 지난 한 주간 이 두 명이 이제 뉴스를 많이 도배를 했는데 누굽니까? 한 명은 가수 중에 김호중이라는 사람이더라고요. 이 30대 중반 정도 됐는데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개 프로그램, 이 개를 키우는 프로그램에 나왔던 강형욱 씨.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가지고 온통 이제 이 온 나라가 시끄럽게 뉴스에서 그렇게 방송을 했죠. 끝까지 인정하지 않다가 증거들이 나오면 아, 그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 상황이 그래서 그렇고 다른 사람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추하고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만 그렇습니까? 그 두 명만 그렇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들의 잘못이 드러나면 인정하고 잘못했다고 고백하기보다는 자기는 그 이 잘못을 숨기려고 하고 이 자기는 아니라고 그렇게 발뺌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 이 베드로 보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설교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했을 때 자기의 권위와 자존심과 체면을 버리고 솔직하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받아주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의롭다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이 배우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도 자기의 잘못이 드러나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 제가 그랬습니다. 솔직히 시인할 수 있는 그런 이 마음가짐, 그런 영성이 건강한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 자기의 그 잘못을 숨기려고 오늘 본문의 사람처럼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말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요, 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가 하면 자기들의 이익이 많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은 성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몰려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인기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누구한테로 갑니까? 예수님한테 몰려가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기적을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누구한테로 갑니까? 그 기적 일으키는 베드로한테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원래 성전 중심으로 이 유대인들이 모이고 성전 중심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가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이익이 많이 빼앗긴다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핍박했던 그 예수가 더 이름이 나고 그 능력이 더 나타나면 자신들에게 손해가 되는 그 그룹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1절의 이 그룹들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별반 다르지 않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 참으로 순수할 때도 있지만 많은 부분 자기의 이익과 손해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떠나거나 다른 사람하고 이 관계가 깨어지거나 교회 안에서 말입니다. 싸움이 일어나는 것 왜 일어납니까? 대부분 자기의 이익하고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싸움이 일어나고 설교를 듣기 싫어하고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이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지 아니면 뭔가 나의 이익과 나의 자존심과 나의 마음에 걸리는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지 살필 때가 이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그리고 개인적인 신앙생활에서 이익과 손해를 생각하다 보면 은혜가 사라지고 능력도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 듣는 모든 성도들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신실하게, 참으로 진실하게 예배자로서 신앙인으로서 서야지, 조그만 이 물질적인 이익과 아니면 인기와 여러 가지 나의 이익과 그것이 결부가 되어지면 내 신앙생활에 내 삶의 은혜가 사라지고 감사도 사라지고 설교도 듣기 싫어지고 기도하는 시간도 힘들어지고 성경 말씀을 점점 멀리하는 이 심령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성전 맡은 자들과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자기의 이익 때문에 예수님의 그 부활을 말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입을 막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 더 이유가 있는데 영적인 이유입니다. 복음과 기적에 부정적으로 대하는 것은 그 안에 악한 사탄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인 이유라는 것은요, 사탄이 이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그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귀를 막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을 막게 되는 것이죠. 사탄은요, 하나님 앞에 직접 하나님을 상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거부하게 합니다. 누가 교회를 핍박하고 힘들게 합니까? 그 사람 속에 역사하는 사탄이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 물론 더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이 이유들 때문에 이 베드로를, 이 요한을 붙잡아서 옥에 가두는 것이지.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그들을 체포하고 이 감옥에 가두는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그런 영어 이 구절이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왕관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영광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고난이 뒤따른다라는 뜻이죠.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이 복이 없다는 말입니다. 전문적인 분야의 정상에 오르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그 나름대로 이 피눈물이 나고 고통과 시련과 그런 이 고난을 치룬 그런 이 모습을 봅니다. 그냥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우리 영적인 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이 생활에서 가장 이 필수적인 이제 이 과정, 우리가 영적으로 살려고 하면 가장 이 필요한 과정이 바로 고난입니다. 고난이 있어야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고난이 있을 때에, 그 고난을 겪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성장합니다. 아무런 고난이 없으면 우리의 영적 생활에 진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게 당한 고난이 유익이라. 네. 내가 고난당하고 있으면 이것이 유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그리스도와 연관되면 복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이 하룻밤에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베드로의 상황과 베드로의 심정과 베드로의 마음은 오늘 본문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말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복음을 전했는데 이 저녁에 붙잡혀가지고 감옥에 갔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내가 나쁜 짓 한 것도 아니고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애를 썼는데 왜 나를 감옥에 가둬줘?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 하면서 불평할 수 있기도 하지만 이 사도 베드로와 야곱은 이 불평을 했겠습니까? 아니면 옥에 갇히는 것도 감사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본문에 보면 오히려 더 찬송하고 감옥에 갇힌 것을 기뻐했다라는 그런 본문이 나옵니다. 왜 고난당한 것을 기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 더 놀라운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고난을 당할 때에 불평과 원망하기보다는 이 고난을 통해서 어떤 유익을 주실까를 생각하는 것이 복된 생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고 시련을 당할 때에 예수님과 연관되지 않으면, 하나님하고 연관되지 않으면 저주가 되어버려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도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연관되게 그 고난을 지나고 나면 그 고난이 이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건 몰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난 당할 때에 이렇게 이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보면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이 고난이 끝나고 하나님이 주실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 그 고난 속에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이 주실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런 고난 속에서도 그 하나님이 주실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줄로 믿습니다. 현재 이 고난 속에 시련 속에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계시다면 그 고난의 이유를 주님 안에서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을 보면요, 엄청나게 대조가 됩니다. 3절은 어떤 내용입니까? 복음 전하다가 사로잡혀서 감옥에 갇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고난입니다. 그런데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예수 믿는 자들을 감옥에 집어넣는 핍박이 시작되면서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핍박이 왔지만 부흥이 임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핍박은 결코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고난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 안에서 더 큰 이 부흥과 영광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전체 줄거리를 요약하면 핍박과 고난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고난이 올수록 그 초대교회는 더 부흥했다는 그러한 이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개인과 가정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역경과 고난 속에서 시련과 핍박 속에서 이 성장해 갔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시련과 고난을 통과하는 기적과 능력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남자가 5,000명이었다라는 말은 여자는 몇 명이었겠습니까? 그 당시 사람 수를 셀 때에 남자 수만 세거든요. 교회는 남자가 많습니까? 여자가 많습니까? 네. 남자보다 여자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민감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자가 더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요, 여자가 2배로 많습니다. 어느 교회 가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5,000명이라는 것은 여자 숫자는 빼버리고 남자 수만. 그래서 이 성경학자들은 최소한 이 여자까지 치면, 어린아이까지 치면 15,000명은 넘었을 거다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었다라고 하면 여자까지 치면 15,000명, 뭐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이 15,000명, 뭐 5,000명이라고 칩시다. 5,000명이라는 이 놀라운 숫자에 이 비밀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하나는 초대교회의 성장의 속도가 사람들의 생각과 기대와 계획보다 엄청나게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는가 하면 성령의 역사로 교회가 부흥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계산은 이 1년 재정 계획을 세울 때 보통 회사들이 몇 프로 합니까? 이 흐름을 보고 그대로 하는 회사도 있고요. 좀 어려우면 조금 줄이는 회사도 있고, 좀 장사가 잘 되고 이 세계 경제가 잘 돌아간다 하면 또 상향시켜서 목표를 잡지 않습니까? 그래봤자 이 10%, 20% 그렇게 상향시켜서 계획을 잡습니다. 그게 사람의 생각인 거죠. 그러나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면 12제자가 120명이 되고 120명이 3,000명이 되고 3,000명이 오늘 5,000명이 되는 그런 부흥의 놀라운 일들이 있어졌다는 것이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그때도 그렇게 하셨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하실 수 있는 분이다. 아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생각과 차원이 다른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에도 나의 삶에도 내 기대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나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는 위대한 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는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위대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러 나올 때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하나님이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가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러 나온 것이 우리의 예배의 기본적인 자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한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12명에서 120명, 120명에서 3,000명, 3,000명에서 5,000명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가시는 것이죠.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심령에 불어오고 우리의 가정에 불어오고 우리의 교회에 이 땅에 불어올 때 이 땅도 우리의 심령에도 이런 놀라운 이 능력의 일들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대교회의 성장의 또 부흥의 비결은 바로 이 성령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요, 특별한 교회 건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바람이 부니까 어디서 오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몰려왔다. 그래서 세어보니 남자만 5,000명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성령의 바람이 불게 되기를 기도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인위적으로 뭘 어떻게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가정에 임하시면 고넬료와 같은 그런 가정이 되고 온 가정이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는 것이죠. 자녀들에게도 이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초대교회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 부흥이 되었던 것처럼 자녀들의 삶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교회도 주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부흥이 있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성령의 바람이 불고 특별히 이 하나 더 있습니다. 4절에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사람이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뭐 할 때요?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았다. 그러니까 성령의 바람이 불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설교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훈련했다라는 것이죠. 말씀이 마음밭에 뿌려지면 인간의 상식과 경험의 세계를 뛰어넘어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정을 하고 성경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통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럴 때에 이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찬송가 우리 아까 배웠던 193장 펴시기 바랍니다. 193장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